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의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의 제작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새로운 차로 만나뵙겠습니다. 또 우리 또 둘이 여기 또 있으니까 건달 형님 같다고 또 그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laughs> 또 어깨를 또 덜썩덜썩 하는데 <laughs> 그러지 마.
식사하셨습니까, 형님들?
<laughs>
하와이 가십시오. 네가 가라, 하와이.
네가 가라 하와이.
이 차량 89년식 벤츠 560 SEL, 그지? 벤츠 S클래스지. 이게 옛날 요즘으로 치면 S클래스 급인 거죠, 그죠?
중간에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1, 2, 3 뭐 이런 것도 있었고 S클래스 뭐 그런 형식 중에 하나죠.
SE, 그치. W126, 그지?
네, 네.
126. 전에 저희가 했던 건 124 E클래스였고 얘는 이제 SEL이라고 대부분 이야기하는데 또 얘 또 친구 또 SEL이 또 들어올 거야, 조만간. 일단 시동이 좀 이상해서 뭐 정비소 가서 점검하면서 뭐 RPM 조정을 좀 했대. 그 이후로 매연이 좀 막 나오고, 그리고 시동이 어느 순간 꺼질 때도 있고, 끄고 나서 한 20, 30분 있다가 시동 걸면은 잘 안 걸려서 막 여러 번 cranking 해야 된다. 그게 일단 제일 첫 번째 문제. 두 번째는 지금 쇼바가 다 주저앉았잖아. ABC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쇼바가 다 주저앉다. 그래서 오일만 이렇게 보충해서 쓰셨나 봐요. 또 뭐 있었는데? 아, 유리도 뭐 이렇게 와이퍼질 하면은 뭐 좀 보기가 싫다. 유리를 갈 수 있냐. 유리 갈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재고가 있을란가 이거? 아무튼 뭐 이건 뭐 유리집 하나 소개시켜드리죠. 안 되면 <laughs> 어느 정도 하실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한번 점검하는 차 한번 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문제가
와우. 응?
악셀링을 하면 신호 꺼져요.
얘도 그 극악한 K제트로닉
네, 맞습니다.
뭔가를 건드렸군요.
트로드를 뭐 조정하셨다고 하는데 얘는 함부로 조정하시면 안 돼요. 이런 상황이 발생돼요. 그리고 오일도 뭐 엄청나게 넣으셨어요. 막.
너무 많이 했네.
예, 원래 max가 여기인데 이까지 넣어요.
쇼바가 안 올라가니까 오일 때문에 그런가고 막 넣으셨나 보다.
예, 압력이 아예 발생이 되지 않아요.
그럼 얘도 펌프, ABC 펌프 문제인가요? 그러면 거의?
예, 아마 펌프가 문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쇼바 4개가 다 죽지 나왔을 거고.
그렇죠.
일단 펌프부터 먼저 의심되니까 그거부터 교체를 해봐야 되는데 부품이 꽤 생각보다 많이 비쌀 건데.
엄청 비싸죠, 그죠?
점화계통이나 이런 것들도 내가 볼 때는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네, 많이 오래됐고요.
네.
교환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거 뭐 다 내려가지고 하면 정말 억소리 날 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마 다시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뭐 이걸 데일리로 타신다 그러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은 어느 정도 타협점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주행은 되나 지금? 엑셀 밟으면 가긴 가요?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살살 달래서 가봐야죠.
뭐야? ASR 그 저건가?
네.
조명을 킨 건가요 지금 이게? 왜 실내 조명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 어허,
네, 들어왔습니다.
이게 다 들어온 거예요?
예.
뭐가 들어온 거야? 하나도 안 들어온 거야.
안 들어왔어. 이거 조명 나갔어. 계기판 쪽에서 뭐 아마 납땜 같은 거 떨어졌을 거야.
다행히 안 꺼지네.
어?
아, 지금 엑셀을 안 밟고 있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달려야 되는 겁니까?
네.
아하. 실내 조명도 안 들어오고.
이거 스프링이 깨진 것 같기도.
뭔가 소리가
예.
양철판 떨리는 소리 같은 거 아니야?
예.
몰라?
뭘 끓이는 소리가.
브레이크는 잘 쓰나요?
예. 다행히 잘 씁니다.
브레이크는 쓰는데
차가 상태가 안 좋아서 시운전 못 하겠습니다.
못하겠네. 아, 포스는 있네. 하하하, 보자 보자.
역시 펌프가 두 개 들어가네요.
연료펌프.
네.
이걸 그냥 누군가 restore 한다고 비슷하게 만졌나 보다. 그냥 막 아이언징크로만 막 뿌려놨네.
네.
볼펜도 많이 쓰고.
이 시스템은 좀 봐야 되겠지만 아마 요게 그 펌프 같은데요. 이게 뭐 실제로 작동을 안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걸 작동시켜주는 명령 체계가 망가졌을 수도 있고. 이상한 그 철판 떨리는 소리는 뭘까요?
짤랑짤랑 소리 나는데 어디서?
네.
심각하게 새는데 이거?
뭐 안 새는 데가 없어요. 다 새요.
다 새네.
이 안에 허베링? 그거 문제 같은데. 네, 베어링 나갔네요.
오일도 많이 먹네요. 오일 먹는, 연소를 제트는 잘못 만졌나 보네.
불완전 연소를 많이 해요.
그러면 큰일 났네. 일단은 통화를 한번 해봐서 이런 상황인데 그냥 정말 그 부분만 하면 하셔도 되는지 물어봐야 돼요. 한번 누군가 손을 대려 했어. 보니까, 그지?
뭐 다 스프레이 칠이 돼 있어요.
<laughs> 머플 하다가 포기한 그런 듯한 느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차 같으면은 또 내가 또 미친 척하고 또 한번 싹 다 털자 그럴 텐데 우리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십시오, 구독자분들도. 그래도 당장 꼭 해야 되는 거, 지금 뒤에 베어링 같은 거라든지.
다 당장은 해야 되는데요.
<laughs>
물건이 있을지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냥 한번 그거부터 한번 찾아보는 게 일단 수요였던 것 같다.
그냥 300셀이나 그냥 560 스탠다드면은 어느 정도 OEM 파트나 뭐 이런 걸로 볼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스프링이 없어요. 그냥 유압으로 조절하는 쇼바 타입이라 가지고 아마 호환되는 부품도 많이 없을 거고, 뭐 주문을 한다 그래도 잠자고 있는 금형을 다시 깨워야 되고, 다시 그때 당시 작업했던 사람들 막 흔들어서 깨워서 다시 이거 만들어라 그래야 되고 막.
슬슬 찾아봅시다. 일단 그게 돼야지 나머지 우리가 이제 복원하거나 디테일하게 잡아야 될 부분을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체크해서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팀장님.
네.
오케이, 내립시다. <laughs> 손 어떡하냐, 저것도. 아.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거 하는 이유는, 예, 이게 SLS 오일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질질 안 싸던 놈이 갑자기 이제 요실금처럼 뭐 그냥 막 지금 여기 보시는 이게 leveling 조절을 해주는 accumulator예요.
오일이.
헤드라이트 스위치.
네네네네.
그 옆에 이렇게 막 튀어나온 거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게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겨주게 되면 압력이 해제되는 거 내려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시 압력이 또 올라가게 되는 거. 그래서 그걸 조절해 주는 놈인데, 지금 여기서 존나 세요. 지금 막 작동을 막 하고 있죠. 네. 일단 이게 차고 레벨이 올라가서 지금 이런지 모르겠지만은 오일을 너무 많이 넣어놨어요. 이거 전 차주가 오일이 뿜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accumulator 지금 그거 압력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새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맞는 한이 있더라도 작업을 해야 돼요. 이제 엔진 회전수로 이제 캠이 돌아가서 펌프를 굴리게 되는데, 그 저널 쿼터 핀이 부러졌다든지 아니면은 캠 양극이 이제 다 따라서 적절한 압력을 못 만들어내는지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를 보기 위해서 지금 펌프를 목요일 아침부터 탈거를 하고 있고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요. 예. 막 오버히트하고 지금 난리 나고, 아유 불쌍해라. 아유 뭐라도 대놔야겠다. 씨.
SL이 또 두 대 들어왔어. 지금 한 대 지금 캐리어로 들어오고 있고, 미리 하나 들어와서 저기 lowrider처럼 있는 차가 하나 있고요. 두 대 작업을 할 건데, 일단 먼저 은색 차량 이제 올라오면 그거 내려가지고 일부 분해하고 하는 것들부터 좀 해봅시다. 차 오면 일단 이야기합시다. 깨끗한데? 할 게 없는데, 그지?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차가 들어왔고, 이게 일본에서 한번 restore를 했던 거가 차주가 좀 바뀐 거라고 하던데 깨끗한데? 응? AMG인가 진짜로?
네.
오,
AMG 스타일링 2 kit으로 full complete 된 차예요.
아니 엔진이 AMG냐고. 엔진은 아니고?
엔진은 안 되죠.
아, body kit만, body kit하고 휠만, 휠 타이어까지.
예. body kit에 휠, 타이어. 그리고 이게 원래 서스가 AMG 서스예요.
원래는 스틸 쇼바더라고, 옛날 사진 찾아보니까. 근데 에어 쇼바로 작업을 했대. 그래갖고
예. 그렇죠. 뭐 그건 취향이니까요.
아무튼 차주분이 음악 쪽 하시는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감성이 있잖아. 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깨끗한데? 지금 이야기 하시는 거는 여기 사고 나서 범퍼 도장하고 요거 바꾸는 건데, 그 다음 저 와이퍼도 지금 부러져 갖고 가져왔더라고요. 와이퍼 같은 거. 그릴도 가져오시고. 원래 했던 거보다 좀 추가됐어요. 뭐 보니까 가스켓, 헤드 가스켓, 헤드 커버 가스켓도 있는 것 같고, 정화 플러그, 코일, 뭐 오일, 뭐 이런 것들도 하는 김에 하고 싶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실내가 지금 다 full restore 돼갖고 가죽까지 뭔가 작업을 해놓으셨는데, 역시 밝은 데서 보니까 조금 오염된 게 좀 있네. 이런 거 좀 탔네, 그지? 아, 이거 다 칠이구나. 칠한 거야. 이거 같이 까졌네. 근데 아무튼 뭐 이거 일단 중요한 건 실내는 소리 나는 거. 이런데 도어 같은 데서 이상하게 쭈쭈 소리가 많이 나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봐달라고 하시고, 그게 제일 어려운데 소리 잡는 게, 그지? 그 다음 요거는 스피커 관련된 거랑 이런 것들을 조금 만져달라. 그래서 아마 REL 가서 작업할 것 같아요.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사실 너무 좋아했었어요, 이 차. 수입하셨던 분도 알고 있습니다.
트렁크에 선물이 있다고 그래갖고 난 또 먹을 걸 줬는 줄 알았더니 작업할 거를 또 한가득 또 치러줘. 가스켓 <laughs> 세트. 자, 당첨. 자.
이분도 정품 매니아십니다.
그렇네요. 이거는 어디 거야? 브루미 거야?
네, 베르미.
브레미? 베르미? 이것도 정품. 뭐 많은데? 그러면 스파크 플러그도 있네요. 와, 이거 팔기통 힘든데.
연료 펌프 이런 건 아니겠죠?
와이퍼. <laughs> 심 팀장만 고통 주는 게 아니라 나도 할 거 있어. 이거 휠 캡. <laughs> 이거는 크롬하고 이런 건데요. 그릴은 제가 해야죠. 아니, 앞에 좀 휘었더라고. 야, 이 정품이야, 이게?
중고네요.
어? 중고인데 크롬 증착을 한 건가 보다. 아, 번쩍번쩍 하긴 하겠다, 이거.
아, 여기 엔진오일 필터도 있네. 아, 필터 있다는 게 이거구나. 어? 오줌은 왜 있지? 급해서 차에서?
네, 잠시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아유, 팀장님 요즘 편했는데 <laughs> 갑자기 바빠지네. 이거 뭐야?
원래 인생사 새옹지마입니다. 맨날 아우 아닙니다, 제 차는 별거 할 거 없습니다 해도 맨날 이렇게 트렁크에 뭘 쌓아두고, 아 그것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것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그때 말씀을 못 드렸네요. 트렁크에 뭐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뭐가 있어요. 네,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Now what's the vibe? Is it party time? Wanna move my feet, wanna drink my wine, and you shine like gold. I can get enough now. Let me come real close. Baby, smoke that pipe. Oh, I'm feeling so fly. Wanna dance with you. Rhythm takes control. Oh, it's on tonight. And you shine like gold. I can get enough now. Let me come real close now. Baby, strike a pose. Mm-mm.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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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eyes on you. Uh-huh, uh-huh. Make room on the dance floor now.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Get up on your feet, get up on your feet, get on down. Oh, real low, low. One foot to the left and jump to the right. On your feet and get on down, get on down. Real low, low. One foot to the left and jump to the right. Get up on your feet, and get on down. Real low, real low, yeah. On your feet and get on down. Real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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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One foot to the left and jump to the right all night, yeah. All night. Real low, low. One foot to the left and jump to the right all night.
차량 복원에 항상 도움을 주시는 언제 어디서나 WD-40, 100년의 정비 역사 퍼마텍스, 휠타이어의 모든 것 타이어 8949, 대한민국 카오디오를 선도하는 아리엘 코퍼레이션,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